안녕하세요. 꽃사슴살롱의 윤마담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메뉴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감바스인데요. 마라를 이용한 마라 감바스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원래 감바스는 이제 스페인에서 타파스로 자주 먹는 음식이고요. Gambas al ajillo라고 해서 감바스는 새우를 뜻하고 ajillo는 마늘을 뜻해서 그 새우와 마늘을 같이 해서 먹는 이제 음식이에요. 근데 저는 거기다가 요즘에 이제 뭐 많이 알려져 있는 마라, 이게 혀가 마비될 정도로 맵다는 뜻의 이 마라 소스를 이용을 해서 그 감바스를 한번 만들어 먹어봤더니 굉장히 스트레스가 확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방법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리브 오일을 둘러줘요. 넉넉하게 둘러주고, 사실 이게 좀 감바스 할 때 이거 그러니까 좀 오일이 많이 남고 하는 게 저는 좀 아쉬운 면이 있어서 그렇게 다른 분들처럼 막 너무 많이 하지는 않는데, 제가 요번에 시도하는 거는 먹다 보면 이게 꼭 부족해. 새우를 먹다 보면 부족해서 요거 파르팔레 면이라고, 요거 이제 나비 리본 모양 면인데 꼭 이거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이런 파스타류를 조금 같이 넣어서 식사도 될 겸 해서 같이 먹으면 어떨까 싶어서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사실 이거 기름이 되게 위험해서 새우를 물기를 빼놨지만 넣으면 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처음부터 이제 좀 같이 넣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넣고 준비한 야채 넣고, 버섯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으니까 넌 좀 빠져. 이렇게 하고 아까 준비해 놓은 너무 이쁘죠? 나비 리본 모양의 파르팔레면을 이 정도 넣어요. 넣고 소금, 후추 밑간 잠깐 하겠습니다. 이 올리브오일은 사실 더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사실 새우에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너무 많이 하지 않으셔도 간을 충분히 잡을 수 있고, 마라 소스에도 간이 조금 되어 있어서, 지난번에 나 너무 열받아가지고 이거 해먹다가 열받는 날 이거 해먹고 정말 죽이고 싶은 분이 계셨는데 그냥 살인을 한번 면한 것 같아요. 이거 먹고 매워서.
오호.
<laughs> 스트레스는 확 풀려.
새우 정말 통통하네.
네, 이 새우 제가 어저께 작은 새우밖에 없어서 이거 사러 다니라고 정말 새우잡이에 큰 도움을 주신 웅아범님께 감사드려야겠어요. <laughs>
우와.
이까지만 하면 아시잖아요. 이게 그냥 감바스. 그리고 다진 마늘은 조금, 아까는 그 편 썰은 마늘이었고 다진 마늘은 조금 후에 넣을게요. 이것도 뭐 사실 기본이죠. 이거는 어느 국민 똥손이 만들어도 맛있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새우 정말 너무너무 맛있어 보이죠?
집 근처에 있는 포장마차에서 감바스를 하는데 새우가 너무 작아서 아쉬웠는데.
그러니까 먹고 나면 늘 아쉬운 게 새우도 작고 새우 양도 작고, 그리고 또 먹고 나면 그 올리브 오일에다가 뭔가를 이렇게 먹고 싶은데 그게 늘 부족하고, 그래서 제가 요거 이렇게 귀여운 나비 리본 파르팔레 면을 한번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음.
자, 이제는 혀가 마비되는 훠궈 소스를 좀 넣는데 너무 많이는 안 넣어요. 조금만 넣을게요.
이게 훠궈하고 마라하고 같은 소스예요, 이게?
훠궈 소스가 죄송해요. 마라 소스. 마라랑 훠궈, 예, 같이 써도 되는 거예요. 저거는 이제 편하게 백화점에서 많이 팔아요.
난 마라탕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그 진짜 혀가 마비되는 그 맛을 느껴보셔야 되는데 아직 어른이 아니신데.
어,
된 거지 뭐 이렇게.
벌써?
네, 끝. 잠깐만, 새우가 익었나 제가 한번 먹어봐도 되죠?
드세요. <laughs> 누가 말리겠습니까?
네, 버섯을 먹을게. 맛있다. 요거는 본인이 좋아하시는 취향에 따라서 뭐 마라 소스를 더 넣으시든 하시는 거는 하시면 되고, 모자랄 때 요렇게 파스타 면을 긴 파스타 면보다는 약간 펜네나 요런 스타일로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한입거리 안주 하기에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끝! 제가 만든 마라 감바스 잘 보셨어요? 스트레스 엄청 쌓인 날에는 그냥 감바스도 좋지만 마라 감바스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마라 감바스하고 매칭되는 와인은 오늘은 스페인의 까바라고 보이가스 까바를 좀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가격도 굉장히 좋지만 먹기도 굉장히 편안하고 가성비 기분 내기에는 가성비 완전히 좋죠. 그리고 이 까바의 상큼한 버블이 살짝 스트레스 받았던 그런 더러운 기분을 업시켜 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한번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날아갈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제가 따라 볼게요.
스페인 까바랑 감바스는 이건 뭐 뺄 수 없는 조합인 것 같아요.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잔 하시죠. 이렇게 여러분도 주말에 뭐 지인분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한번 즐겨보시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유튜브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콜!